반갑습니다. 양정양호입니다. 구독, 클릭, 좋아요, 클릭 부탁드립니다. 와! <laughs> 그리고 저는 그만큼 발차기의 속도가 현저히 줄지만 팔을 조금 더 돌리는 그 느낌을 조금 더 늦게 하기 위해서 이제 6비트를 천천히 차는 거죠. 그게 제가 오래 한 그 방법이에요. 수영할 때 오래 한 방법. 6비트를 짧게 차기. 물론 따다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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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차는 게 아닙니다. 따다당 쉬고 따다당 쉬고 따다당 쉬고. 제가 이렇게 오래 할 때는 또 어떻게 하냐면 손이 계속 기다려야 돼요. 거의 이 들어올 때까지. 여기서 이제 교차돼요. 여기서 따다당 따다당 따다당, 그리고 따다당 따다당은 충분히 찰 수 있어요. 이게 세게 세게 강강강으로 차는 게 아니라 강중약 강중약 하면 충분히 찰 수 있습니다. 따다당 따다당 참 충분히 찰 수 있어요. 쉬면서. 예. 여러분은 그거를 아셔야 됩니다. 예. 일단 6비트 발차기가 가장 이상적인 발차기라는 걸 알아두시면 좋겠네요.